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에는 왜 leash 아예 안 해주나요? 그냥 혼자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어서? 아, 라인 가서 기선제압. 기선 한번 잡아볼게요. 그러면 옛날에 전체 채팅 있었을 때 나와라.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 거기 있는 거 다 안다.
미니언들이
가라. 한 대만 더 쳐봐. 평타 한 대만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소리는 한번 하고 싶네요. 정글자. <laughs> 이렐리아 솔직하죠? 이런 소리는 한번 하고 싶네요. 여러분, 저는 지금 아이언 몇이게요? 아이언 사? 자, 그렇게 보이시나요? 아이언 사로? 알겠습니다. 아, 그거 맞으면 안 되지. 어? 귀염둥아. 우리 후푸시 잡혔어. 우리 후푸시라서 앞에 가면 안 돼. 후푸시, <laughs> 개푸시. 야한데요? 단어가? 야한 거 좋아하시는구나. 근데 뭐 남자니까, 그죠? 남자라면은 당연히 좋죠? 근데 그런 방송 아니에요. 좀 교양 있게 하죠, 우리.
적을 처치,
교양 있는 대화. 공포게임인 줄? 잡혔다. 가는 척? 여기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딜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쏴라! 배치기! 아이언 사는 이런 플레이는 할 수 없어요. 이 정도는 한 아이언 이 정도는 돼야? 아이언 삼 너무 내려치신다. 아, 베이가 왜 이렇게 값싸지? 베이가 왜 이렇게 값쌀까?
제압되었습니다.
헛! 덧! 한 대! 어? 걸려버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고 맞아주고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어? 와, 이거 부... 개 잘했는데.
쌀.
수능 구 등급에 이제 칠 등급 문제풀이. 거의 그 정도 급이었는데. 와, 나 진짜 이런 실력이 아닌데. 와, 이렇게 보니까 근데 미포랑 그라가스랑 좀 닮은 것 같아요. 미포랑 그라가스는 취향 차이. 가슴이 큼. 그리고 머리 색깔이 둘 다 갈색이고 피부도 하얌. 하얗진 않군요. 빨갛, <laughs> 빨갛네 이 사람.
제일 중요한 아래가 다르다고요? 아래 같을 수도 있잖아요. 아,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. 좀 저희 방 클린하게 하시죠. 우리 팀은 진짜 스킨값 해보자. 그레이브가 사용하는 산탄총의, 산탄총의 이름은 운명입니다.
내 아무리 신이라 해도 울부짖으며 죽는 건 매한가지.
총의 이름도 짓네, 귀염둥이. 저도 제 거에 이름 지어놨어요. <laughs> 무한의 대검이거든요, 제 거는. 무한의 대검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냥 무한의 대검, 그냥 피바라기. 거의 그냥 거대한 히드라. 그 자체. 원개복이 무슨? 야이씨, 그래도 도란링이라고 안 한 게 어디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진짜 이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. 진짜 맨날 야한 얘기만 해.
처형되었습니다.
뭐야? 와, 우리 진짜 교양 없긴 하다. <laughs>
만일 죽더라.
아, 저거 진짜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쉴드 빠져가지고. 위 자식아. 와. 야.
짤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이는 전쟁이지.
마나 없잖아, 어차피. 약간 빗망을 이용한 센스 플레이 어땠어요? 빗망 생각한 거였거든요, 계산적으로. 어? 여기서 빗망을 이속을 얻어가지고 더블 거리가 닿겠다. 와, 미친 아이언 두뇌 플레이. 전 세계가 놀란 미친 아이언 두뇌 플레이. 우. <laughs> 씨발. 제대로 낚였는데?
정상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.
이제 제가 여기 들어온 거 모르거든요? 부시 뭘 여기 들어온 거 모르거든요? 뒤로 살짝만 빼봐. 각 너무 예쁘잖아. 여기 우콩이 있을 수도 있어. 안녕하세요.
쌀 중입니다.
그치? 우공도 있죠? 깔깔깔깔깔깔.
트리플 킬!
<laughs> 전멸을 너무 급하게 써버렸잖아?
넌 영장 공기 속으로 날려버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이 모자랐어. 괜찮아. 링링링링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링링링링. 네, 제가 이제 오늘부터 선고했습니다. 제가 이 노래 불렀으니까 이제 끝나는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리는 그냥 이니시.
신이 되고자 했으면 놈들의 애완동물로 전락했다.
<laughs> 미안해.
게임 종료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링링링.
적을
내가 구해줄게! 와! 아니, 궁극기에 막혀버렸어.
트리플 킬.
갑자기 또 싸해지는 분위기.
땅을 밟고 쏘
여기로 가서 난 뒷구녕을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아, 나 또 잡혔어, 이 우콩한테. 아니, 우콩 왜 이렇게 세?
트리플 킬.
어, 얘 물리겠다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한번 빨아주잖아. 어? 빨아주잖아. 와, 이거를 방패 하나로 그냥 게임을 끝내버렸어. 갱플 럼블 백스 미포 캐리어? 와! 아까 그 오공 만났다. 와, 세상 진짜 좁다. 야, 프로들만 있다. 대박이야. 한번 얘기 말 걸어볼까요? 전판 오공님 잘하시더라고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렇게 붙임성으로 조금씩 친해지는 거죠. 근데 내 말 무시하네, 이 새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피해주고. 어, 한번 싸워볼까? 귀염둥이 한 발. 어차피 난입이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염둥이 한 발. 나 못 먹었어. 야, 뽀이뽀이뽀이뽀이뽀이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다가 공 맞고 죽을 것 같은데? 아!
처형되었습니다.
아! 으!
학살 중입니다.
차!
더블 킬.
아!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슨 뭐야, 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진짜 아이언사 수준 난장판이다. 아, 진짜 아이언사 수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! <laughs> <laughs> 진짜 아이언돌 수준 진짜 대단하다. 아이언돌 수준. 이러다가 람보르기니 쥐 해가지고 또 박을라. 어, 온다 온다. <laughs> 람보르기니 온다. 람보르기니 온다. 람보르기니 온다.
더블 킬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야, 근데 뭐야, 우리 집 왜 이래? 우리 집 뭐예요? 우리 집 뭐예요? 오! 아파! 너무 아파! 오! 뭐야? <laughs> 이제 또 달려온다고요. 저 위에서 달려온다고. 람보르기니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 자, 문어 여자 잡아봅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아픈데? 어, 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! 아! 어, 아! 어! <laughs> 우리 영쌈 한번 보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여기 있잖아. 불 질러버려. 에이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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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세트야, 니가 끌려! 세트야, 니가 끌려! 세트야, 니가 끌려! 세트야, 니가 죽어! <laughs> 세트야, 니가 죽어! 난입이야, 어차피. 야, 세트야, 너가 죽어! 야, 세트야, 너가 죽어! <laughs> 세트야, 너가 죽어! <laughs> 어, 나 꼈어! 나 꼈어! 아, 나 꼈어! 안 움직여! 나 꼈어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꼈어! 아니, 벽에 끼인다면. <laughs> 아, 저 근데 그런 거 몰라요, 잘. 막 세탁기 이렇게 들여다보고 갇히고 막 그런 거 잘 몰라요. 와, 근데 왜 이렇게 힘들게 올라온 거 같냐, 아이언상? 너무 힘들게 올라온 거 같은데? 아... <laughs> 또 이 사면초가라고 하죠, 사면초가. 여기서 혼틈 사자성어 요렇게 배우실 수 있다는 거.
오, 씨발. 오, 피해주고 이 자식아. 어차피 빈망이라서 살 수 있거든요. 피해주고 이 자식아. 어? 어! 들어가! 야, 씨발. <laughs> 아, 방송각 나왔다. 아, 유튜브각 나왔다. 아, 진짜 방송각으로 아이언 사 가는 것도 그냥 질리지 않아요? 너무 질려. 저 폐귀 요정인가요, 저? 폐귀 요정? 안 되겠어. 그냥 캐니언 진짜 방청 가야겠다.
제가 분위기 좀 밝혀드릴 수 있었는데.
아이언 묻히고 와야지, 캐니언 선수한테. 어, 캐니언 선수 저 악수 한 번만 부탁드려요. 그 뒤로 이제 캐니언 <laughs> 폼 저하. 자, 민중의 방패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이제 대선이 얼마 안 남았죠, 여러분들. 소중한 한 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대선 후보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요? <laughs>